제리.
그래서 꽂혀온 거예요 지금.
꼬치 꼬치 꼬상꼬.
이게 제리가 처음 먹던 사료고.
로. 처음 먹는 사료 아닌데?
처음 사료 아니야?
응, 맨 처음에는 로얄캐닌 먹었는데.
이건가? 이게 제리가 기존에 먹던 사료. 그리고 요번에 어디서 구입했지?
그냥 인터넷에서 사료 샘플,
이거 브랜드 있는 거야?
응, 브랜드 앞에 써있잖아.
에이엔에프?
응, 브라운 피시푸드.
아, 다 다른 업체야?
응.
어, 근데 이렇게 한 곳에 모아줘?
샘플만 파는 데니까.
아하. 이거는 연어, 감자, 완두콩 분말, 연어 분말, 연어 오일, 비트 펄프 등등. 이거는 동물성 소고기랑, 어?
어차피 사람들이 다 찌어.
연어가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연어 써있다.
그리고 연어? 그리고 연어? 오케이, 오케이.
어, 냄새는 냄새 너무 싫어. 좋은데 이게 좋은데. 이게 제일
제리야. 오.
아, 그냥 순서대로 먹고 있어. 짜증나. 기다려. 기다려. 제리 기다려. 먹어. 그냥 아무거나 먹는 것 같은데. <laughs> 그냥 배만 부르는 것 같은데. 맛있어?
결국 뭘 좋아하는지 찾아내지 못했다.
왼손에 피시포도.
왼손에 피시포도. 왼손 이쪽인가?
이게 왼손인데?
아, 이게 왼손. 아, 너 왼손이구나. 오른손에는 에이엔에프 육풀이 소고기 and 연어.
앉아. 정신 못 차려.
제리 뭐 먹을래?
제리 뭐 먹고 싶어? 그거야? 이걸 더 좋은 거야. 좋아하는 거야. 냄새도 더 땡기나 봐.
소고기 and 연어인데.
어. 저기도 그걸 땡기는 것 같아.
땡겨도 이걸 먹었을 때 눈물이 나면 결국 이것도 먹을 수 없어.
응. 그치? 소고기랑 연어를 섞인 거에 대해서 냄새가 더 좋은가 봐.
어우, 입에 침.
어머.
엎드려. 옳지, 잘했어.
기다려.